자, 이번에는 Vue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Vue.js를 우선 설치를 하겠는데요. 음, 먼저 제가 미리 만들어 둔 branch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Branch는 어, Vue의 scaffolding이라는 branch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어, 디렉토리를 보면 첫 번째 바닐라가 있고요. 두 번째로 Vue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는 바닐라 폴더에서 작업을 했고요. 이번엔 어, Vue 폴더로 들어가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Vue 폴더로 이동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light 서버를 띄워서 개발 서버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저희가 어, 바닐라로 어, 구현을 할 때 처음 봤던 그 화면이랑 똑같아요. 코드를 한번 볼까요? 이 Vue 폴더에 보면 어, 상위 폴더에 index html과 어, style 점 씨에스에스가 있어요. 그래서 style 점 씨에스에스는 우리가 어, 이미 사용했던 바닐라 폴더에서 사용했던 스타일 시트와 동일한 파일입니다. 그리고 index 점 제이에스를 보면 간단하게 head 부분이 이렇게 있고 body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head에 header에 검색이라는 어, 타이틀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아래 이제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어, JS 폴더에 app 점 제이에스를 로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index 페이지는 우리가 바닐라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코드와 동일한 어, 코드입니다. JS 폴더로 들어가 볼까요? app 점 제이에스를 맨 처음에 로딩하고 있는데 어, 지금은 아무런 내용도 없어요. 네. 그리고 models 폴더가 있어요. 바닐라 폴더에도 models 폴더가 있었는데요. 그 폴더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보면 history 모델, 키워드 모델, 그리고 search 모델이 있어요. 어, 다른 점은 바닐라 폴더 같은 경우에는 이 컨트롤러와 어, views 폴더가 어, 추가로 있었어요. 하지만 음, 저희는 어, 그거를 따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Vue.js를 이용해서 구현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scaffolding을 설명을 드렸고요. 먼저는 Vue.js를 로딩 해봐야겠죠. 네. Vue.js 설치는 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씨디엔 주소를 가져와서 스크립트를 삽입하는 방법, 두 번째는 엔피엠을 통해서 어, 실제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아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어, 실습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어, 씨디엔에서 어, 가져오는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 Vue.js 씨디엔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죠. 그러면 첫 번째 설치 방법에 대한 문서가 나옵니다. 직접 스크립트에 추가하는 방법이 있고 씨디엔 주소는 네, 여기 나와 있어요. 요걸 복사해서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저 이 폴더죠. 음, 네. 여기서 스크립트를 추가해서 가져올게요. app 점 제이에스 바로 위에다가 스크립트를 추가해서 아, 로딩 하겠습니다. 스크립트를.
그리고 한번 저장을 해보죠. 아까와는 다르게 어, 이러한 어, 로그가 찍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Vue.js에서 어, 출력해주는 문구 메시지입니다. 개발 환경에 지금 라이브러리를 로딩했다라는 내용이에요. 네트워크 탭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제이에스를 보면 우리가 만들었던 app 점 제이에스가 어, 로딩이 됐고 그리고 vue 점 제이에스도 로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Vue.js를 통해서 Hello World 문자를 여기다 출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app 점 제이에스 부분에다가 우리가 vue instance를 하나 만들게요. new vue 한 다음에 어, 생성자 함수를 호출해 줍니다. 그리고 이 함수의 파라미터로 object를 넣어주는데요. 어, 이 객체의 어, 속성 중에 el, element를 의미하는 el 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vue, inst, vue instance가 우리의 html의 어느 부분에 어, mounting 될 것인지를 어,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selector를 id app으로 전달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vue instance를 생성할 때의 인자는 어, el 말고도 데이터라는 녀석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는 어, 메시지라는 어, 변수를 설, 선언하고요. hello world라고 어, 값을 넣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index 점 html로 가볼게요. 여기서는 어, vue instance가 요구하는 그 mounting point를 어, 지정해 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상위 division에 아이디를 음, app이라고 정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요 vue instance가 요 app 아이디가 app으로 설정된 이 돔에 mounting 됩니다. 그리고 실제 이 vue instance의 데이터 중에 메시지를 요 돔에다가 출력해 보겠습니다. 음, 컨테이너 바로 아래 음, 데이터 메시지라는 변수를 바로 이렇게 출력을 해 볼게요. 출력할 때는 요 어, 어, 중괄호 두 개를 이용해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장을 하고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검색 탭 바로 아래 Hello World라는 문자가 출력됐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간단히 Vue.js를 설치하고 Hello World까지 확인해 봤습니다.